데마시아의 빛이여!
베인이 나왔으니까 갱플 페어를 삽시다. K 말고. 그리고 돈 안 나오면 럭스 팔고 K까지 삽시다잉. 이 일 라운드 삼지하 되면은 웬만하면 거의 무조건 받죠. 안 받을 이유가 없어요.
화염이 니놈을 부르고
야, 오템이네. 오템, 오템. 얘랑 얘 사는 게 깔끔해 보이고. 야, 이게 시즌 말이긴 해. 이게 재밌긴 해. 이러면 이렇게 삽시다. 무한대 세트로. 공특보다는. 나날 할까요, 님들? 나날로 템포 본 다음에 꺾을까요, 여러분들? 껌루난 만들고 어때요? 베인으로 쭉 가기보다는 결국 벨베스로 꺾을 것 같긴 한데 피관리가 야무지게 될 것 같긴 해서
난 꺾이지 않아.
불릴 필요는 없죠. 불릴 필요는. 만들어도 이기겠다. 불리는 건 진짜 굳이죠, 지금 상황에서. 빼기 먹거나 나날 먹거나 안돼. 그냥 둘 다 세게 가는 건데 곱빼기는 후반에 의미가 없고 나날은 후반에도 의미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곱빼기 안 먹어도 연승할 만한 각이거든요. 그러면은 웬만하면 전투 증강 먹는 게 낫죠. 곱빼기는 후반에 이코 받고 후반에는 없는 증강체이기 때문에. 곱빼기가 안 좋을 수가 있는 게 지금 완전 에이디인데 에이피 챔피언 나올 수도 있잖아요, 곱빼기에서. 그런 순간 곱빼기 진짜 의미 없어지는 거라.
저들에게
내가 해결하겠어.
이 상황에서 만약 이제 솔라리 각이 나오면은 결투가로 쭉 가도 돼요. 확산 먹고 가면서 가면. 이게 아니라면은 결투가를 버리면서 꺾는 거죠. 그 벨베스 쪽을 쓰는 쪽으로. 벨베스. 아, 상대 봅시다잉. 어, 좀 세네. 이깁시다. 리신도 한번 팔 것 같으니까 리신한테 벨트까지 넣어줄게요. 쌍베인 나날. 아이언. 아, 근데 상점이 너무 많았다, 님들. 인정? 야스오나 표로 같은 거 한 마리 딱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너무 맛이 없네, 게임이. 이러면 up 눌러둡시다. up 눌러두고 페어 최대한 사주고. 진짜 초반 나날이 진짜 깡패긴 해. 후반 갈수록 조금 구려져서 그렇지. 어모를 기니 그냥 만들죠?
악의 무리에겐 파멸뿐.
미라. 아, 삼이라 너무 비싼데? 아, 개세다 나날 교투가 진짜.
비답 대물.
아, 상점 맛없다 진짜. 피오라나 야수 한 마리 나와줄 수 있잖아. 으이? 카밀덱은 해커로 가면 좋나요? 카밀덱은 육 렙 기준으로 삼 해커 이 다방 삼 무버 쓰시고 나중에 이제 진 추가하면서 균열 방랑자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균방하면서 이제 해커를 복사하고 르블랑이랑 파이크만 쓰면서 삼 해커가 가능하죠. 그러면서 진덱에 그냥 카밀이랑 르블랑을 추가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덱에 카밀 르블랑을 쓴다. 어차피 진덱이 자리가 좀 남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
천천히 놀아드리지.
리로 좀만 치고 싶은데 다음 턴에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좀만 치면 좋을 것 같은데 리로. 여기까지만. 너무너무 좋아요. 정손 안 만들어도 이기겠다. 해커 아닌 애를 태워도 피업이 생겨나요. 해커는 해커 아닌 애 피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그냥 능력치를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삼 해커, 해커의 모든 피업을 별, 사 해커는 기수, 그러니까 해커를 탄 얘, 해커가 아닌 얘는 삼 해커 기준으로는 피업이 안 늘어나겠죠. 볼게요. 모르가나도 좋긴 한데 갱플랭크 이성 두 마리 씁시다. 앞라인도 단단해지니까. 어차피 딜은 베인이 다 하니까 모르가나는 굳이 쓰지 말고. 전마전마 할까 님들? 전마전마가 당장 세긴 한데 연승 더 이어가려면 전마전마고 그 후반 보는 거면은 보상일 것인데, 근데 이번 판은 전마전마가 좋을 것 같긴 하네. 에이디도 꽤 있어 보이니까 에이디 상대로 전마가 되게 좋거든요. 방어력 늘어나서 전마전마라고 합시다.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결투가만 나와야지 그냥. 이러면 웬만하면은 벨베스 비에고로 가고 싶긴 한데, 그쵸 여러분들? 벨베스 비에고, 벨베스 비에고가 좋아 보이는데?
할 것 같.
둘 다 벨베스 비에고 하면 나나의 전마 효율 야무지죠? 어,
정말 행복해.
사고 좀 쳐보실까?
이러면 했어도 되겠다. 벨베스 비에고 처음 보는 조합이에요. 벨베스 비에고 많이 나온 조합이에요. 균열 방랑자 진덱에서 진한테 템을 안 주고 진을 신원 정도로 쓴 다음에 벨베스랑 비에고한테 템 주는 겁니다. 실제로 많이 나오는 조합이에요. 진 많이 팔릴 때 벨베스 템 주면서. 확산 떴어도 베인으로 갈지 모르겠네. 솔라리 각이 안 나와가지고 탱이 안 될 것 같은데 베인으로 갔으면. 비에고 벨베스면 탱 뭐 쓰는 게 좋을까요? 비에고랑 벨베스가 탱이죠. 비에고랑 벨베스는 좀 딜탱 느낌이라 막 굳이 탱커를 억지로 넣을 필요 없어요. 그냥 비에고 쓰면 뭐 알디에코 쓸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웬만하면 이거 사 일 라운드에 위협 챔피언 한 마리 넣을게요. 이게 그래야지 증강 유도가 되거든요. 지금 위협 안 나오면 결투가만 나와가지고 증강 유도가 망합니다. 아, 라위? 라위? 아, 근데 라위가 좀 이게 애매한 게 피흡이 없는데, 죽검루난 라위 벨베스면 피흡이 없는데 문제가. 정손 만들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다 이겨가지고 일단 정손 안 만들긴 했는데, 죽검 루난 하고 정손 주고 국공으로 거결 비에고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여기도 안 만들어도 이기겠네요. 일단 다 이기니까 좀 잽시다. 어차피 이기는 거 좀 예쁘게 갖고 보자고요. 나날 진짜 세긴 하다. 베인 빨리 나오고 에이디템 있는데 나날 고르면 초반에 트럭을 못 몰 수가 없네. 공범은 확실히 안 먹을 것 같고 먹어도 벨베스 캐리나 그거 먹고 싶은데 이거는 람머스 사놓읍시다. 아까 말했다시피 사 다시 일 라운드 위협 챔피언 한 마리는 넣을 거기 때문에 꿀추가는 굳이 생각하지 말자. 파이크는 사다 되니까. 비에고 캐리도 괜찮나요? 비에고 캐리는 요새 되게 좋죠. 이게 결국 나날이랑 전만에 힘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센 덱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사코 두 개 쓰는 비에고 벨베스 쪽으로. 메인 닐라 쪽으로 쭉 가면 힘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둘 다 삼성 찍으면 셀 수도 있는데 둘 다 삼성 찍는 게 쉬운 것도 아니고 난이도가. 자, 황소를 넣어서 황소 증강 유도로 한다. 아니면 위협을 넣는다. 황소 넣으려면 피오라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피오라 있는 거 아니면 황소 증강 유도하는 건 좀 빡세 보이고 너무 약해지거든요 덱이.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뒤로 가자 그냥. 위협 챔피언 한 마리 넣고 이제 세대 그냥 져도 된다는 마인드로 갈까? 에코는 쓰는 게 좋을 듯? 벨소자 해가지고 에코 증강체 중에서 시간 멈춘 에코 증강체도 지금 좋거든요 되게. 그러면 그냥 아끼겠습니다. 이젠 져도 된다는 마인드 확실하게 생각보자. 피해 복수 먹으면은 라이 하는 게 좋으니까 확실히. 선축 돌릴 이유 있나? 선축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돌릴 이유 없을 것 같은데? 선축 먹자. 돌릴 이유 유도 없을 듯? 라이 할 수 있고. 이거 만약 위협 잘 나오면은 아예 생 위협으로 갈 수도 있을 듯? 위협 선이? 쪽도 가능해 보이네요. 그레벨은 가지 맙시다. 아, 이게 구렙 가서 파괴력이 나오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조합 자체가. 구렙 가서 이게 파괴력이 나오는 조합이 아니라서 구레벨은 가지 말자. 다음 턴에 덱전환 합시다. 한 개씩. 이렇게 덱전환 할 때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 사코 희정이 뜨는 거 아니면은 베인은 들고 가시고, 그러니까 베인 닐라까지는 일단 웬만하면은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지하고 천천히 바꾸는 겁니다. 결투가 애들은 좀 value 딸리니까 결투가 애들 한 개씩 빼면서 천천히. 진짜 넣을 거 없으면 일단 육 회투가 그냥 그대로 쓰는 거고, 웬만하면 딜템 챙기는 게 좋거든요. 진 먹어도 좋을 듯? 해불망 한 개도 좋아서 해불망 한 개 하고 수맹까지는 안 만들게요. 수맹 하면은 비에고 생각이 아예 사라지니까.
내가 길을 알아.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그러면은 좀 많이 바꿀만 하겠죠. 네, 다 빼면서 깔끔하게 바꿀 수 있다. 이 정도까지만. 다 나왔으니까 코어 챔피언들이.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피 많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돈을 바닥까지 털면은 구렙각이 안 나오거든요. 구렙 안 되는 순간 일 등각으로 솔직히 조금 멀어지는 거라서. 우르곳 쓸까 이거는? 우르고트는 쓰고 싶은데 나날전마 효율 너무 좋은데. 연운 갑옷을 쓰면은 비에고 템이 안 돼요. 비에고까지 템이 들어가야 돼. 이게 벨베스 one man carry는 이제 오바라서 얘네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번 판. 사실 구렙도 갈 수 있긴 한데 사코 이성 붙이고 갑시다. 어, 구렙 갈만하겠는데 그냥? 이러면 잽시다. 이거는 구렙 갈 수 있겠다. 탱커랑 딜러가 둘 다 이성이거든요. 이제 구렙 가서 천천히 value 올립시다. 나중에는 얘랑 얘도 빼면서 레오나 넣으면서 레오나의 뭐 누누의 피들? 이런 식으로 하면 제일 세 보이네요. 균방 두 개 빼면서. 구렙 가서 균방 두 개 뺄게요. 아 이거 수맹 파이크 할까 님들? 수맹 파이크 한 다음에 수맹 레오나 할까? 이번 판 레오나 value 좋나? 아 이번 판 레오나 value 그렇게 좋진 않네. 마리수가 많네요. 이러면 레오나 value는 좀 별로거든요. 당장 센 거결 비에고 하자. 어 뭐야, 어, 지 맘대로 먹어줬는데 거기 됐네. <gasps> 휴. 당장 센 거결 비에고 하자. 그리고 연운 째 줄게요. 우르곳. 우르곳 스킬 빨리 쓰면 좋아서. 오 다시 오쯤에 구렙까지 않을까 싶네. 헬룰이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와줬다. 에코랑 비에고, 그러니까 에코랑 벨베스가 둘 다 이성이 떠가지고 더 돌릴 필요가 없네. 아요. 레오나 피들스틱 신드라? 신드라가 진짜 좋긴 해. 알비의 신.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이번 시즌 최고 value 알비의 신. 알리 비에고 에코 신드라. 이거 너무 맛있네. 이거 무한대가 두 명인데 둘 다 왼쪽이라서 이거는 왼쪽에 둡시다. 무한대 두 명이라. 알리는 시너지 셔틀이에요. 시너지가 세 개이기 때문에 시너지가 너무 좋습니다. 웬만하면 일 등 하겠는데? 이거 사코 삼성만 안 찍으면 내가 일 등 할 것 같거든요. 사코만 잘 견제보다. 사코 삼성만 잘 견제하면은 일 등 value 나오는 판이라. 고value에서 모데 이성 삼 대템 이기는 데가 없나요? 모데 이성이 한 방에 못 죽이는 챔피언. 이게 은근 모데가 못 잡는 챔피언이 워익 같은 거 은근 못 잡거든요. 피바 거결 워익 이런 거 은근 못 잡아서 그런 게 은근 카운터죠. 모데가 때려도 버티는.
레오나한테 템 안 주고 갖고 이번 판 레오나는 좀 별로고, 나중에 근데 좀 원탱 단단한 애 있으면은 그때 레오나한테 템 옮길 수도 있어. 에코 거. 아, 확실히 전투 증강 세 개니까 진짜 세다. 지금 돈을 사실 한 팔십 원 정도를 모은 건데, 그쵸? 워익만 견제하면 될 것 같아요. 사코 삼성은 워익 빼고는 아무것도 각이 안 보여서 워익만 견제하면 될 듯? 가고 이래코 할까? 이러면 엎치고 쌍 오르고 합시다.
내 고통을 맛봐라.
돈은 좀 모을게요. 나는 얘는 혹시 모르니까 뭐죠? 벨베스는? 마지막 순간에 제가 벨베스 삼성으로 이겨야 될 수도 있거든요. 배치는 웬만하면 오른쪽 고정하자. 이게 왜냐면 무한대가 가렌이 왼쪽 복사여가지고 가렌이 왼쪽 고정이라서 웬만하면 오른쪽 배치가 좋아요. 가렌 반대로 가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오른쪽 고정하는 거예요. 여기를 계속 안 만났어가지고 여기 상대로 오른쪽이 훨씬 좋으니까 왼쪽보다. 와, 이즈리얼 센 거 봐라. 지금은 도장이 제일 좋아요. 이제는 오코를 많이 찍을 수 있는 상황이라 도장이 제일 좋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장이 짱이고, 어, 너무 좋아요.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두 마리 빼면서 신드라 레오나가 베스트 같은데, 그쵸? 신드라 레오나하고 히들은 가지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 견제할까?
야수함.
그리고 내가 벨삼을 보지 말까? 이거 내가 벨삼 안 찍어도 일 등 할 것 같은데, 견제만 잘하면 그냥. 자, 우르곳이 돈 뜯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냥 갑시다. 야, 샤워. 근데 진짜 이게 에코가 진짜 레오나한테 너무, 너무 약하긴 하다. 이거는 어쩔 수 없네. 에코가 진짜 레오나한테 너무 약해요. 도발 때문에 레오나가 무조건 에코한테 써가지고 스킬을. 네, 이제 롤 칩시다잉. 뭐 이건 견제하자. 일로 줄까 그냥? 만들자. 또 계속 뜯어오면 되니까. 벨베스도 들고 가자. 뭐 이렇게 이동 찍어놔 그냥.
이렇게 사죽은 시작된다. 두려움을 인정해라.
여기까지만. 딜 증강이 두 개라서 그냥 피업 챙기는 게 짱일 듯? 버티기만 하면 그냥. 노대 노템은 솔직히 구리긴 한데.
아, 빨리 빼고 싶다. 금방 두 개. 레오나가 나와야지 뺄 수 있거든요. 아, 구립 찍었다. 빵원이다. 합시다 이거. 어, 뭐야, 상자 한 개 더 있네. 뭐야 이거. 뽕돈 뭐야 이거. 개꿀. 애쓰지 맙시다. 레오나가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이거. 심하다 레오나. 배치를 못 옮겼다 이거. 배치가 좀 안 좋았네 이거. 아, 까비. 우르고 왼쪽이었으면 이겼겠다. 거기 성적 절대 안 되겠다. 아니, 아니 근데 어디 가면 레오나? 뺄까 그냥? 시너지가 많이 빠져가지고 얘네를 빼면은 약해질 것 같긴 해. 노템 어차피 노템 오코 일성 애들이 들어가는 거라. 와. 아, 드디어 나왔다.
고통을 맛봐라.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레벨스를 팔까? 애매하네. 레벨스 팔아도 되려나? 고대는 정도 상계주는 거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아서. 아, 까비. 지는 템 주기 싫은데? 나나 좀 봐라. 뒤에 지는 우반데 뒤에.
와우. 이랬는데 그냥? 땅으로, 땅으로가 그냥 지리긴 한다, 님들. 땅으로 그냥 지리긴 하는데? 미등 떨어지는 거 그냥. 그래도 벨베스 팔고 오 코 이상 들어가는 거라 벨베스 팔아도 우르곳이 진짜 단일 데미지만큼은 진짜 세서 얘가 에이디팀 효율이 진짜 잘 나오긴 해요. 아, 우선 찍고 싶다. 됐나 이거? 아, 확실히 어이 빡세네. 와우! 모데카이저 에이스. 이거 이성 찍히면 템 옮기려고 했거든요? 그냥 옮겨야겠는데?
내 고통을 맛봐라.
그냥 옮겨야겠는데? 개센데? 아, 개 안 나오네. 아, 우리가 한 마리 남으면 삼성 찍는데 솔직히 저 지금 점수보다는 삼성 찍고 싶어가지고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이거 진짜 팔면서 찍었을 것 같아요. 삼성 한 마리 남았으면. 두 마리는 근데 너무 확률이 낮아가지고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안 나왔겠다. 그지? 이번 판 너무 깔끔했다. 그치?